달려라 방탄입니다. 여러분 한번 외치고 시작합시다. 아, 윤기 형이 외치세요. 윤기 형이.
달려라 방탄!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아, 새해 복만, 새해 복만.
자, 새해 첫 달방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오늘 뭐 하나요?
오늘 달려라 방탄의 주제는 돌려라 방탄입니다.
돌려라 방탄!
달려라 방탄의 역사와 전통대로 벌칙을.
형, 나는 오늘 벌칙 형 지금 입는 거 보니까 마음에 드는데.
이 친구에 대해 언급 좀 해주라고.
그냥 언급 없이 넘어가, 자연스럽게 넘어가지고.
와, 진짜 이런 날도 온다. 저는 태어나서 방탄하면서 1등 처음 해본 것 같아요. 문제로 이런 걸로 1등 처음이에요.
지민 씨, 게다가 1등 상이 있어요.
뭐예요?
6등 하신 분이 취미 캐릭터를 쓰고 해주는 거예요.
네. 아, 형이 제 거 쓰고 방송하는 거예요? 와.
원래 그냥 입고 있었던 것처럼.
머리색도
되게 잘 어울려요, 형이랑 지금.
그래.
오늘만큼 내가 침침이다. 하나, 둘, 셋. 자, 저 적을게요. 자.
일단 우리 7개의 이 모든 탈이 다 준비돼 있대. 제일 큰 거 슈키 해라, 슈키.
캐릭터 옷 벌칙이 사실 벌칙이
아니, 슈키가 아니라.
그럼 1등 팀 거 꼴찌가 입기.
좋은데?
그러니까. 1등 팀의 BT21 캐릭터를 꼴등이 입으시면 되고요.
자, 2번.
뭐냐?
자, 이걸로 시간 다 가요, 저희.
못했던 거 쓰면 되잖아요. 뭐 모자이크라든지.
원샷 모자이크.
원샷 모자이크.
원샷 모자이크. 원샷 모자이크.
오케이, 원샷 모자이크.
진짜 슬프겠다.
편집부가 싫어하는 벌칙.
강하게 가야 돼, 이거 좁은 거 두 개니까.
둘이 등산.
한 칸만 등산 파트너 적자 돼. 내가 걸리면 나는 다시 돌려서 다른 거 할게.
RM 등산 파트너.
아니, 설마 걸리겠어? 이거 조그만한 거 이거.
자, 이제 마지막 그럼. 그럼 지금 벌칙 4개네. 우리가 적은 게.
진짜 하기 싫은 거 뭐 있을까요?
계곡 입수 막 이런 거.
오, 1박 2일. 야, 그거 죽어. 안 돼.
등산 하나 더?
그래, 하나 더 적어. 아니, 조금 해.
RM 등산 그거 도시락 싸주기.
잠시만.
야. 등산 도시락 싸주기, 도시락 싸주기.
이건 좀 심각한데.
자, 갑자기 열이 오르고 있어, 갑자기.
벌칙은 적었습니다.
자, 이렇게 팀이 정해졌습니다, 여러분.
색다른 조합.
우리 게임 잘 못할 것 같아.
일단 저기 지식 나오면 이기고, 몸으로 하는 거 나오면 이기고.
우리는요?
우리 운 좋으면 이겨요.
자, 여러분. 이제 팀 이름을 정해볼 거예요.
방시혁 팀, 방시혁 팀.
방시혁 좋다, 방시혁.
방시혁.
네.
우리 VM만 오면 PD님이랑 안 하고 방시혁이랑 안 하고. 아니야, PD님 우리 영원한 팬이라고.
그치, 이거 방송 나가자. 그러면 이거 캡처해가지고 또 트위터 올리신다.
이 녀석들.
안 보는 줄 알았지? 약간 이런 거. 오늘따라 느낌이 안 좋은데.
김석진 팀 나왔어야 되는데.
아쉬운데.
어쩔 수 없어. 자, 오늘부터 우리는 희전이야.
다음 돌림판 주세요. 다음 돌림판.
딱 이게 보면 딱 그 쓰지 않나요?
봤을 때 알 것 같아요.
야, 하면 돼요.
네. 딱 뭐가 머리가 돌아요 지금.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멤버가 교체가 되는지만 알려주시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뒤 가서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 자, 컨디셔닝 좀 해줘.
오케이. 자,
자, 아, 놔.
지민아 이길 수 있지.
야, 어렵겠다.
태형아 좀만 당겨볼래?
가봐. 일단 한번 해봐. 한번 당겨봐.
가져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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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야야야, 야야야, 오야, 야야야야야야. 야, 힘들다 이거.
자, 아직 힘 빼지 마세요.
아, 제가 힘으로 하는 게 자신이 없어서.
막 태형이 막 코트 벗는 거야?
지금 넥타이 지금 자기 주장 쩐다.
야, 벗었어. 벗었어, 야.
와, 니트 봐.
부럽다, 너네 옷도 입고 있고.
형 벗을 옷도 없대.
형이 제일 좋은 옷 입고 있잖아요.
그래, 야, 이게 얼마나 따뜻해.
자, 준비 시작.
고!
저거 가지도 못해.
아, 지금 김태형 지금 잘하고 있죠. 지금 벌써 2개 맞췄어요.
지민이 형은 전혀 힘들어 보이지가 않아요.
야, 이거 지민이가 너무 유리한데? 이쪽에 혼자 가운데 있으니까.
아니, 지민이 형이 영향을 안 받는다.
얘들아, 방송이야, 말 좀 해.
아니, 뭐 청도 소싸움도 아니고 뭐야 이게. 그렇지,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나 웃겨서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방해 공략인가요? 이거 뭔가요?
딴 팀들이 박스 잡아줘. 뭐 안 움직이게.
Let's go!
야, 얘들아.
야,
얘들아, 얘들아.
태형아 가야 돼. 태형아 가야 돼. 그렇지.
지민아, 힘을 내.
그래, 이렇게. 야. 아까 잘했잖아. 야.
야, 지민이.
지민이 형 지금 황소야, 황소.
황소인데?
지민이 형 다시 갑니다. 지민이 형 다시 갑니다.
다들 힘이 세네.
지민아, 힘을 내.
오야. 오.
야, 근데 뷔 형 침착해.
지금 퍼즐 보고 있어.
야, 침착해, 침착해. 지민이 형 넘어졌습니다.
야, 지금이 기회야. 빨리 빨리 하라고, 태형아.
지민아, 호비 다 끝났다, 지민아.
다시 가죠.
아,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빨리 해, 태형아.
오케이, 나 끝.
끝. 형 끝났습니다.
야, 태형아 사이좋게 하자, 야.
예!
나 근데 호비 형 이길 줄 몰랐어.
나도.
알아둬야 될 거는 상대가 전정국입니다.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슈가 형이 유도를 해서 요즘 힘이 엄청 세요. 야, 우리 다크호스 봐봐, 지금. 봐달라고. 잘 어울리는데요, 이거 피부 색깔 빨간색이어서.
이 팀 기대해 볼만 합니다.
무게중심을 낮춰야 된다고. <laughs> 무게중심을 낮추란 말이야. 알겠어?
너무 너무 낮추신 거 아니에요?
진이 어디로 가? 진이 어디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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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 닿지도 않아.
아직 이 형 퍼즐 못 잡아왔다고.
야, 잠깐 나와봐, 야. 야,
야, 정국이.
좀 나봐. 슈가 형 좀 맞추자.
야, 나와봐. 중요한 게 뭐냐, 정국이 진짜 이악 물었어.
어디야?
야, 나와봐. 야.
자, 모르겠다. 이기는 팀, 우리 팀.
형, 이럴 거면 장갑 끼고 있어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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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영, 좀 해봐요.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연합하셔야 돼요. 지금 연합해야 돼. 지금 2대1로.
아, 근데 중요한 건 내가 퍼즐을 못 맞추고 있어.
윤기 형 많이 맞췄는데, 지금?
대박이야, 지금.
형 많이 맞췄어요. 정국 끌려갑니다.
두 명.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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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슈가, 끝!
진짜?
이거 뭐 힘싸움이 아니네, 이거는. 얘 미리 보여주면 안 돼요. 남준이 지금 한번 섞어야 돼요, 지금. 얘들아, 어?
야, 호비 형 은근히 잘 버틴다.
어? 이거 폴리야, 이거. 폴리.
아, 뭐야, 컨닝한 거야?
어야,
일로 와! 야, 지민아, 니 걸 들고 일로 와.
진짜, 진짜 퍼즐 실력이야, 이제.
아니, 난 모르겠는데, 아무리 봐도.
그렇지, 얘들아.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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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앵님아, 다 했습니다. 완벽합니다.
다음 게임 뭔가요?
어떤 소리인지 맞히는 게임인데요.
아, 이런 거 좋죠.
갑니다.
어떤 노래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네. 아, 노래는.
음악 틀어주세요.
희망전도사 너를 웨일리안 52.
황금막내 Save Me.
와, 진짜? 어떻게?
이게 어떻게?
아니, 좀 딩동댕도 모르세요?
하늘색, 보라색, 주황색, 초록색이요.
아, 뭔지 모르겠지만 좋다.
어디라고요?
어떻게 해?
자기 노래에 애정을 가지십시오.
아, 솔직히 찍었죠?
그 손을 내밀어줘. 딱 그 앞부분 아닙니까?
들려드릴게요.
와, 야.
어디가 그 손을 내려?
어디가 그 손을 내려?
어디가 그 손을 내려?
야, 찍었네.
맞췄으면 됐어.
아, 잠시만.
형, 근데 이건 진짜 대박이다.
방탄소년단을 사랑합시다.
아니, 그냥 찍은 거라니까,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자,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자, 우리 귀를.
문제입니다. 이거는 소리부터 들려드릴게요.
어? 뭐야? 뭐 파이프요?
황금막내 재채기 한 소리.
누구의 재채기인지 맞추시면
최대한, 최대한. 지민이 재채기 소리.
와!
나도 그 지민이 할라 했는데.
나도 약간 긴가민가 했는데.
나 호석이 할 건 줄 알았어.
세 번째 문제 소리 들려주세요.
희망전도사 남준 화내는 소리! 정답을 맞추려고 했는데 정답이 아니었을 때.
최대한. 남준이 민망할 때.
아니야.
소리를 다시 한번 들려.
소리를 좀 들어보자.
황금막내 남준이 놀랐을 때.
네가 생각해, 네가 네 소리잖아, 네 거.
아, 뭐 하나밖에 없는데 뭔 소리를 하시려.
굉장히 뜨거워요. 음식 뭐 만드셨어요?
김치전골, 김치나베.
얘는 지금 뭐 만드는지도 몰라. 뭐 만드는지도 몰라요, 얘는.
아, 잡채.
그쵸?
당면 넣다가.
오, 형이 다 맞춘다.
아, 당면 맞다. 나 잡채 만들었지.
자, 다음 소리 들려주세요.
아,
윤경인데?
난데?
전혀. 왜 이 소리를 냈는지.
비잘알 희망전도사 이 민윤기님이 맞춰드리지. 윷놀이 할 때. 잘 안 풀린 거지.
슈가와 연관성이 있긴 한데.
체리 RM.
체리 ERM?
마니또 했을 때 슈가 형 그거 판넬. 아, 판넬이 아니야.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
아! 영화에서.
아, 보여줘, 일단 보여줘. 나 진짜 너무 선물하고 싶었어.
그냥
압도적으로 지금 잘나. 우리 맞춰야 돼.
야, 우리 진짜 못 맞춘다. 야,
빨리 빨리 다음 문제 주세요 지금. 어? 뭐 먹는 소리다.
체리 RM 냉면 먹는 소리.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
쌀국수 먹는 소리.
아니지, 희망전도사.
그러니까 우리랑 우리 팀이랑 우리랑 우리 팀. 아. 뭐야, 뭔데?
자장면 먹는 소리.
체리 RM 짬뽕 먹는 소리?
와, 야, 야, 대박이다.
다음 문제.
자, 갑시다.
소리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찢는 소리. 문제.
슈가가 무엇 때문에
아, 슈가 형이구나. 황금막내 확고한 답을 내놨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오야. 오야.
근데 표정이 아니야, 감독님이.
MC가 없는 편이었어요.
MC 없는 편이요?
아, 그거다. 그 우리 태권브이 가가지고 쿠폰 찾는 거.
그거 편 맞아요.
그니까.
맞아?
호비가 그 돼지 잘라갈 때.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
어? 아, 발음 제대로 했어요. 희망전도사.
내가 이렇게 가는데 계속 정호석 가서 막 이렇게 치근치근거려요. 그래서 와가지고 아, 절로 가라, 절로 가라 이런 상황이었어요. 갑니다. 인정.
희망전도사. 쿠폰 찾는 거 그거 할 때 고민 그 어디 있는지 그거 찾는 소리. 딩동댕 딩동댕.
와! 네가 살렸다. 야, 네가 살렸다.
야, 네가 살렸다 진짜.
네가 살렸다.
아.
다음 소리 가겠습니다.
네.
호비 형이
제이홉 웃는 소리.
호비 형은 항상 이렇게, 아, 지금도 이렇게 웃어요.
지금 소리는 누구의 웃음소리일까요?
제이홉!
체리 RM, 체리 RM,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
제이홉! 제이홉 본명 정홍석.
희망전도사.
아, 정홍석이라고 했어. 정홍석. 희망전도사.
정홍석.
돌려봐. 나 들어서 정홍석이라고 했어.
야. 남준아.
체리 RM. 일단 하고 보자. 석진이 형이 남준이 형 부른 소리.
맞아요. 오! 진이 RM을 어떤 상황에서 부른 소리?
체리 RM.
뭐냐?
요리할 때 남준이 형 필요해서 부른 소리?
황금막내! 재료 얼만큼 뭐냐 손질했는지 물어볼 때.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
희망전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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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전도사.
황금막내!
체리 RM.
희망전도사. 당면 다 데쳤어?
황금막내, 황금막내! 당면 익었는지 먹어보라고 할 때.
체리 RM, 체리 RM.
나 해도 돼? 남준아, 당면 좀 빼.
나이스! 와! 나도 그거 할래 했어요. 나도 그거 할래.
아니 형 목소리.
아니 야 남준아, 야 너는 알아야 되지 않냐 그래도?
비슷하게 했잖아 그래도.
남준아.
네.
Help. 물 버릴 건데 당면 좀 잡아줘.
문제 소리. 정국.
황금막내. 황금막내.
나 이거 무조건 알아요. 나 이거 무조건 알아.
이 소리 아니에요?
아니야.
체리 아래. 아, 형들한테 기회를 줄까요, 말까요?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희망전도사 그 마니또 그 편 때 그 옷 고를 때 옷을 고르고 나서 아, 이 옷이다 <laughs> 한 소리.
저 100%.
마니또에서 옷을
나도 이건 거 같은데?
아,
네가 해 빨리 그냥 네가 해.
체리 RM.
그냥 네가 해. 야 불안하다.
그 옷 입혀주는 편에서 내가 슈가 형 옷 고르고 있을 때 그 되게 좋아했던 거.
와! 이거 뭐 팀원에게 뭐라 하세요, 여러분?
아, 뭘 뭐라 해요?
뭐야? 애 기죽게 뭐라 왜 기죽게 그래요?
우리 애한테 왜 그래요?
우리 애 기죽게.
우리의 기죽게래.
태형 이게 바로 과유불급이라는 거야.
형 말만 청산유수예요.
오! 사자성. 사자성.
과유불급이야.
청산유수. 아, 격대 시간이지만
7년 만에 처음 7년 만에 처음 본 태형이의 모습이었어.
마지막 들려주세요.
이거. 저 그 태권전도사.
야, 너 좀 나가지 마.
희망전도사.
태권전도사.
K타이거즈야 뭐야?
희망전도사. 태권브이 편에서 호석이 형이 그 돼지 자르러 쫓아갈 때. 아, 크리스마스 특집! 호석이 형이 범인이었는데 돼지를 자르러 가는.
호석이 소리?
호석이 형이 한 소리. 예. 난 됐을까?
황금막내 산타를 찾아라 해서 석진이 형이 도망가는 소리예요, 이거는.
어? 그래요?
근데요? <laughs> 아, 또 있어요?
자, 그 옆에 누가 그 두 명이 누구였냐면
그 옆에 저와 랩몬 형이 있었어요.
황금막내!
내가 있었다고?
황금막내!
난 되게 잘 도망다녔어.
알 것 같아. 산타를 찾아라 편에서 호석이 형이 쫓아오는데 정국이랑 태형이는 옆으로 빠지면서 진영이
희망전도사! 아까처럼 거기서 복사기 붙여넣기 놓고요. 거기서 남준이 형이랑 정국이가 있었어요.
<laughs> 얘기해야 돼요.
남준이 형이랑 정국이가 옆에 있었어요. 네? 왜 땡 하는 그런 모션을 취하는 거지? 이제 다 흩어지고 진영만 이렇게 가는데 진영한테만 따라오는 거예요, 호석이 형이.
아니? 복사 붙여넣기 했어요.
요즘 안 되는 컴퓨터가 없어요.
아, 이게 컴퓨터가 아니잖아요.
컨트롤 C, 컨트롤 V.
다음 게임은 투명 상자 챌린지 게임입니다.
뭐야? 투명 상자 챌린지.
도전!
연기를 잘해야 돼, 연기를. 그렇게 높게 한다고?
아이고, 얘가 좀 넓었어. 요 정도.
이건 누가 봐도 실패입니다.
그러면 너무 높은데요?
야, 너무 높아.
형, 지금 할 거예요? 좀만 이따가 해요.
도전! 도전! 이게 다리를 많이 들고 있으면 안 되더라고.
오! 오! 아니야, 상자 부러졌어. 방금 상자 밟았거든.
야, 이거는 된 거 같은데?
야, 수지 좀 자연스럽다. 내가 반박할 수 없었어.
지민이 된 거 같은데? 우와! 우와!
야, 야, 이거 올리자.
내게 말해 너의 달콤한 미소는 내게 말해 속삭이듯 내 귓가에 말해 Don't be like a prey, smooth like a snake. 벗어나고 싶은데.
자, 내려왔습니다. 자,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세상은 넓고 다양한 게임이 많구나.
그러니까.
야, 이 정도면.
오.
마지막에 아쉽긴 한데 진짜 잘했는데.
아니, 이 정도면
이게 끝에가 조금 아쉽다.
바로 하면 되죠? 될까?
오! 이거 봐야 돼.
오야!
오야.
와, 좋아.
나이스. 2등, 2등. 2등 뭐야, 2등.
야, 진짜 우리가 벌칙 해야 되나 보다.
아니야, 1점이라도 받아보자. 간다, 도전!
눈사람 만드는 손 같아. 실패.
보자, 보기라도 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완전 유리상자 아니냐?
아.
그렇지, 가자.
어려워. 시작.
전가,
부가,
은어. 오.
가대.
슈가 형이 안 나 하나도 모르겠다.
날부.
날부?
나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땡땡땡.
냉부도 아니고.
땡입니다.
배가, 진미, 나이.
진미,
아, 진짜 안 보인다 나는. 야, 이게 어려워, 이 단어가. 생각 안 나죠?
네. 와, 형 진짜 좋다.
와, 나 하나 더 알고 있었어.
나인.
지적.
의지.
만면. 어떤데 뭐였지? 언니? 아, 내가 이겼어. 우리 1등 할 수 있겠다.
첫 번째가 힘들어. 두손.
수거.
너.
너.
다음 게임은 방심동체 게임.
간단 명료하게 가자, 간단 명료하게.
자, 랩몬스터 하나, 둘, 셋.
본인도 본인을 알아.
민슈가 하나, 둘, 셋.
난 뭐 해야 되냐?
그대로 있네요. 그대로 있어.
지민 하나, 둘, 셋.
내게 말해 너의 달콤한 미소는 내게 말해.
BTS 하나, 둘, 셋.
하고 있다, 하고 있다. 하고 있다고.
겨울 하나, 둘, 셋.
2점 확보.
하트 하나, 둘, 셋.
야, 나 하고 있다. 100개 봐, 100개 봐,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준비됐어요?
RM 하나, 둘, 셋.
왜 이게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가만히 있었는데?
뭐라도 해야지.
그래, 맞아.
나 손가락 뜯어봐.
비슷해, 비슷해. 오, 대박. 오, 대박. 야, 진짜 일심동체.
야, 오래 산 보람이 있구나, 같이.
역시 우리가 제일 오래 살았는데.
오, 야.
와, 대박.
쏜다.
대박이다. 와, 야.
야, 안 가는 거 아니야? 벌칙 안 하겠다, 야, 이 정도면.
I need you. 하나, 둘, 셋.
와! 야, 이거 성공했어. 성공했어. 대박. 야,
야, 하나 더 다.
다 맞춘 거야?
갑시다.
덩크슛.
하나, 둘, 셋.
덩크 입고 방금 슛을 쐈어요.
이거 슛 쐈고 이 형은 넣었습니다.
그지? 이거 인정합니다. 이렇게.
와, 대박.
와, 잘한다.
피땀 눈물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땡, 땡,
자, 이거 땡이죠.
아, 이거 해야 되구나. 아, 나 생각이 안 나.
애교 하나, 둘, 셋.
아, 인정.
DNA 하나, 둘, 셋.
제일 쉽다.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제이홉 하나, 둘, 셋.
오, 이거?
아,
이거 근데 오, 예.
이게 왜 나야?
맨날 그러고 이러잖아요, 맨날.
자, let's get it.
본인이 모르는 게 더 신기하다.
지민 하나, 둘, 셋.
다리가.
아, 너
다리까지 다죠.
아메리카노 하나, 둘, 셋.
잠깐만. 이 형은 되게 시원하게 마시고 있고요.
이 형 빨대 빨대 빨고.
이거.
네, 저 빨대 뽑을 때 꼽 먹을 때도 이렇게 마십니다.
왼쪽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쵸?
저 따.
왼쪽은 따.
여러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면 다 빨대 꽂고 먹잖아요.
아니요, 저 뚜껑 열고 먹어요.
사발로 먹습니다, 저는.
와이파이 하나, 둘, 셋.
이게 왜
이게 왜 와이파이야?
와이파이 이거지, 와이파이 이거.
너 와이파이 지금 짠하고 와이파이 하는 거야.
아, 제발 와이파이. 나 이거 생각했어.
인정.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난 이거 할 줄 알았는데.
붕어빵 하나, 둘, 셋.
아, 뒤늦게 왼손 올라왔어요.
아니야, 카메라 판독해봐. 이렇게 했지, 이렇게.
오케이. 한번 올라왔지, 이렇게.
자, 역시 정의를.
아, 틀리죠. 완전, 완전 다르죠?
무슨 모델이 이래?
무슨 모델이 이렇게
둘 다 모델이 왜 이러고 있냐?
아, 이러고 걷잖아요. 이러고.
스웩 몰라? 어?
아, 제이홉 정국 잘할 거예요, 아마.
나 이게 은근히 안 맞을 수 있어, 우리가.
놀이동산 하나, 둘, 셋.
예! 예! 야! 네. 아니, 장난 아니야? 어? 장난해?
야, 뭐야? 팔이라도 벌려주지.
시계 하나, 둘, 셋.
오. 근데 손이 다른데? 아니, 왜냐면 시계를 왼손에 했잖아.
아까 반대쪽이었잖아요, 우리도.
네, 인정해줬어. 그러니까 조용히 해야 돼.
그래, 이건 인정이야.
마이크 드롭 하나, 둘, 셋.
마이크 드랍.
틀려라, 갑니다.
틀려라.
달려라방탄 하나, 둘, 셋.
이거지.
이거지.
미안하다.
하나, 둘, 셋.
반대쪽이에요.
선택지가 두 가지밖에 없잖아.
칼코마니 척.
아니, 이렇게 보면 거울 모드, 거울 모드.
야, 기회를 한 번 더 줬죠.
보다 고. 하나, 둘, 셋.
고.
아, 보면서 했어. 아, 보고 있게 없잖아요.
뷔는 굉장히 정직한 친구이기 때문에 보고 했어요, 안 보고 했어요?
눈만 봤습니다.
아, 봤네. 봤네.
봤다니까.
슈가.
슈가.
하나, 둘.
이거 아니에요? 맞죠?
인정합니다.
하나, 둘, 셋.
B 아니었어? B. B, B, B.
하나, 둘, 셋.
이게 왜 나야? 이게 왜 나야?
라면. 하나, 둘, 셋.
오케이. 제가 볼 때는 BT21 정도가 정말 무난하고요. 그리고 제 뽀글머리 달방 촬영 이것도 무난합니다.
아, 이건 귀엽지 뭐. 야, 샌드위치가 굵직굵직한 게 맞나 보이네.
좀 비싸 보인다.
양이 저거 다 먹어야 돼, 알겠어요?
자, 짠.
자, 지금 저쪽이 메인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메인이에요.
자, 갑시다.
돌려 돌려 돌림판 운명을 결정짓는다.
아, 제발 남준이랑 같이 등산 갔으면 좋겠다.
남준 도시락 한번 싸줘라 누가.
등산 파트너?
아니야, 이제 백도 갑니다. 백도 가요.
뭐야?
잠시만.
아, 아, 이거, 야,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본인 활용권. 아, 좋죠.
본인 활용권으로 등산 갈 수도 있어.
등산 안 하겠지. 그 감독님도 어느 정도 우리랑 같이 한 게 있는데.
갑시다. 남자 보지 마. 남자 보지 마.
형 여기 있어요. 형 여기 있어요.
우리가 보고 반응을
리액션 해줄게요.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진짜?
아, 다시 돌려야 돼.
형 다시 돌려야 등산 파트너요?
아, 왜? 와, 나 큰일 날 뻔했네. 아니구나, 어차피 가야 되는구나.
자, 한 번 더 돌려.
자, let's go.
자, 남자, 거기 있어.
그래. 야, 도시락도 걸리면 재밌겠다, 야.
아, 도시락 걸리면 남준이가 진짜 직접 도시락 싸고 가야지.
아니야? 또 설마, 또 설마.
아, 기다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뭐야, 뭐야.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왜?
원샷 모자이크.
아, 그래, 나 차 괜찮아. 모자이크 해주세요. 저 진짜 모자이크 저 진짜 좋아해요. 저 모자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지, 내 성격. 나 형 스트레이트 해.
파트너 대박이다. 파트너 한 번만.
파트너. 형 왠지 저랑 파트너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형.
우와!
건들지 마라.
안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와, 진짜야? 와, 진짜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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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야! 저게?
형, 바꿀 기회 드려요. 바꿀 기회 드려요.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마라.
야, 얘 잠깐만 기다려봐.
잠시만, 이거
아직 다 안 정해졌어.
야, 비켜, 비켜. 야, 나 원샷 못 잡으니까 비켜.
이 형 진짜.
진짜 운명이다, 이거는 진짜. DNA.
난 갑니다. 난 스트레이트야. 어, 갑니다.
자신 있어요?
어, 자신 있어. 아, 갑니다. 저는 이 벌칙을 받도록 할게요. 또야? 또 캐릭터야?
또야, 또. 응, 또야.
형 모자이크보다 낫잖아요.
그래, 낫지 그래. 나 또 입어야 돼? 나 누구 거 입냐 이번에?
이번에 진영 거.
아, RJ, RJ.
응, 또야.
야, 좋겠다, 야. RJ 귀여워.
RJ로 만나뵙겠습니다.
뷔에게 선택권을 드릴게요.
와, 진짜 잔인하네요.
나한테 한 번 더 돌려.
자, 한번 할게요.
오. 아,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뒤로.
아, 여기서 등산이 걸려야 되는데, 아.
우리에게 예능의 신이 도와줄 것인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진짜? 대박, 진짜 이거?
오, 야.
지금 걸린 걸 하시겠어요? 등산을 가시겠어요?
야, 내가 봤을 때 똑같아. 뭐가 다른 거지?
야, 태형아, 진짜 등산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번에 랩몬 형이랑 덕담 좀 쌓고.
자, 어떤 운명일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제 결정해.
아니야, 결정하자.
셋, 둘.
등산 갈게요.
와, 야, 뽀글먹이하고 단발 촬영인데, 야. 야, 등산을 간다니, 야, 대단하다.
아사산이 널 기다리고 있다.
뽀글머리 했지.
저는 이렇게 기대하진 않았는데 뭐 졸지에 이렇게 둘이 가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야, 너 근데 외롭진 않겠다, 너.
어? 그래, 야, 넌 좋은 거야.
아, 난 좋아. 나 가만히 있었잖아, 그래서.
아, 다 같이 다녀오라고 그런 거죠, 저희가.
벌칙이 짜릿하니 재밌네. 나만 아니면 재밌네.
앞으로도 달려라 방탄은 계속됩니다. 달려라 방탄!
다음에는 뭐지? RJ로 돌아옵니다.